손야희.
철가면 좁혀고 싶네. 피로 물든 돼지. 팔라딘까지 실종돼서 지금 적들의 사기가 최악으로 떨어져가지고 지금 싹 밀어버리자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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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고? 얘 미쳤네 저게! 어, 어머! 어, 미쳤, 미쳤나봐요 쟤! 쟤! 쟤 미쳐! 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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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래서 쟤, 어? 쟤, 쟤 지금 뭐라는 거야? 야! 저게 지금 뭐라는 거지? 야! 아니! 낙은 심해강에서 아마 몸은 항복해도 마음은 굴복하지 않을 것이오. 이대로라면 우리가 철수해도 몇 년이 되지 않아서 반란이 일어날 것이오. 하지만 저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인다면 내가 바로 두르의 정당한 왕권을 주장할 수 있는 것 아니오. 아니 그, 그, 그렇다고 셰라자드님이 대공의 청혼을 받아들일까요? 그녀의 의사 따위 중요하지 않소. 어차피 그녀가 우리 손에 있는데 이 이상 무엇을 못하겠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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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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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공 서, 설마. 하지만 그 사실이 두르인들에게 알려주면.
이 시간에 누구시죠?
펜드래건의 버몬트 대공이요. 당신의 주인 되는 사람이지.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이미 투르 전역에 공고했소이다. 당신과 나의 결혼을.
결혼이라니요. 전 당신을...
당신의 의사는 중요치 않소. 이미 모든 일은 결정됐으니 당신은 따라오기만 하면 되오.
이 방에서 나가세요.
뭐냐? 따르지 마!
탈옥이다!
와, 피리 불잖아요 저 미친 새끼.
죽으면 안 돼.
맞네.
당신의 운명을 저주하시오.
아, 안 돼요! 아!
맞네. 진짜 저 새끼 강간하고 피리 불었네요. 미친 새끼 아니야.
가보자고.
아니 저게 배경음악으로 깔린 게 더 충격적이야. 와, 미친 새끼다 진짜. 아, 성녀를 강간을 해? 와. 투르가 많이 밀리고 있었는데 시반 슈미터 출신의 용병들이 겨우겨우 막고 있었대요.
아...
이제 이곳이 마지막이군.
살라딘 대장은 무사할까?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것으로 봐서.
나는 그 인간이 그렇게 쉽게 죽으리라고는 생각 안 해.
하지만 세라자드님은 반드시 구해내야 합니다.
그래, 투르의 상징이신 셰르자드님이 녀석들에게 더 이상 치욕을 당하시게 할 순 없어.
이미 끝장났는데 뭐.
반란님, 좀 나와보십시오. 요새 앞에 어떤 사람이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데 마치 대장님 같습니다.
뭐라고? 정신이 드는 것 같군.
대장, 정신이 드셨군요.
제가 누군지 알아보시겠어요?
누구세요? 어... 기억이 안 나요. 아우!
어떻게 된 거죠?
뭔가 강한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니, 저거 바이올라 마크투잖아요.
대장! 말도 안 돼! 대장이 이 모양이 되다니!
아니 미친 버먼트랑 관련된 왜 애들이 설치가 되는 거야?
이봐, 정신 차리란 말이야.
완전히 의지를 상실한 것 같아요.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글쎄.
이 바보 같은 자식! 그렇게 큰 소리 칠 때는 언제고...
언젠가는 돌아오실 거예요. 대장님은 이렇게 쓰러지실 분이 아닙니다.
이게 뭐...
돌아왔습니다.
현재 전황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지?
좋지 않습니다.
하, 절망적이군.
닥치는 대로 파괴하고 있다는군요.
정말 잔인한 녀석들이군.
복수겠지.
복수라니요?
과거 우리 투르가 안타리아를 공격할 때 종교도시로 유명한 아스타니아의 모든 교회가 파괴되고 많은 사람들이 학살당했다더군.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인데 버먼트란 인물은 과거 투르의 포로로 잡혀온 적이 있다고 하더군요.
뭐라고?
예?
아니야.
얀이 알아챘구나.
설마 아닐 거야.
존이라는 걸.
큰일입니다. 적들의 기습입니다.
결국 이곳도 발각된 걸까?
제길, 적들이 너무 많군.
<laughs> 이제들 그만 항복하는 것이 어때?
배신자들, 우린 쉽게 당하지 않을걸.
뭐 꼭 죽겠다면 할 수 없지.
자신들이 모시던 주군을 배반하더니 이젠 조국마저 배반하는구나.
건물 안에서 살라딘을 발견했습니다.
뭐라고?
완전히 맛이 간 것 같네.
이런 꼴을 보니 불쌍하기도 하고.
이 비급한! 그분은 이제 저항할 수도 없다.
그건 우리하고 상관없지.
대장, 제발 정신을 차려요!
제길.
아, 이젠 끝인가.
빨리 항복하지 않으면 이 녀석이 더 괴로워질 텐데.
다른 호스트가 도와주려나?
좋다.
<gasps>
대신 그 사람은 살려준다고 약속해다오. 그 사람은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다.
그런 약속을.
좋아, 내가 약속할 테니 항복하도록 해라.
오스만!
그 말 진짜겠지?
예니체리의 명예를 걸고 맹세하마.
진짜겠냐? 저거 이제 예니체리도 아니야.
네 놈도 명예란 것이 있었던가? 좋다. 난 항복하겠다.
자, 봐둬라. 내가 아끼던 부하들의 최후다.
아,
살라딘님! 부디 세라자드님을!
걔 이미 끝났어.
대장, 그동안 즐거웠어요.
시반슈 미터여, 이 영광을!
어서 죽여라.
역시 콧대 높은 예니체리군.
허, 내 놈한테 대답할 이유 따윈 없어.
자, 아직 늦지 않았으니 내 밑으로 들어온다면 목숨은 살려주마.
제정신이야?
허, 나를 풀어주다니 배짱 한번 두둑하군.
뭐 네가 도망간다면 저 녀석은 벌집 신사가 될 테니까.
비겁한.
나와 함께 투르를 다스려보는 것도 좋지 않겠어?
아, 쟤 죽이면 안 돼? 얀지슈카야 그냥 다 죽여버려.
뭐 좋아. 그럼 일단 본때를 보여줘야겠군. 내 생각도 달라질 거야. 이런 바보 같은 사격 중지!
바보 같은 사람. 안녕.
음! 병신 새끼 저거. 아휴. 뭐? 투르 제국에서 가장 훌륭한 캐릭터가 얀지슈카였네요. 얀지슈카만큼 멋있는 애가 없구나. 네, 진짜 완전 순해 보였네. 아, 헤라자도 이미 끝났어.
저건 또 뭐지? <laughs> 저건 또 뭐냐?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아이고. 다행히 돌아가시진 않았구나. 아씨, 그나저나 과연 필립은 어떤 운명을 택할까? 나로서는 이제 지켜보는 수밖에 없겠군. 하지만 이대로 살인마가 되어버린다면 너 닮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과연 그가 내 기대에 부응해줄 수 있을까?
영차 영차.
세라자드?
오지 말아요.
기다리고 있었다.
세라자드, 걱정 마시오. 곧 구해줄 테니.
요새 두 개가 네 녀석에게 박살이 났더군. 자, 어서 그 칼을 버리지 않으면 이 여자를 두 번 다시 볼 수 없을 것이다.
살라딘, 전 개의치 마세요. 전 이미 깨끗하지 못한 몸이에요.
설마
<laughs> 투르 제국의 여술탄과 펜드래건 왕가의 결합. 멋지지 않나? 투르의 영토는 지참금으로 가지고 와야지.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지?
복수다. 네 놈 따위는 상상도 하지 못할 증오에 찬 복수!
좋다. 칼을 버리겠다.
살라딘님, 안 돼요. 왜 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시는 거죠?
난 이미 과거는 잊었다오. 단지 한 사람의 투르인으로 살아왔고 투르인으로 죽을 것이오.
어서 녀석을 체포해라.
살라딘님, 전 언제나 당신의 짐만 되는군요. 하지만 이젠 저도 용기를 내겠어요.
안 돼!
제길, 할 수 없군.
이게 무슨 짓이오?
순결을 잃었을 때 죽지 못했던 건 할 말이 있어서예요.
그런 것이 무슨 소용이란 말이오!
살라딘님, 두루를 선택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이젠 돌아가세요. 모든 사람들을 용서해주세요.
이젠 늦었어. 당신이 없는 세상은 나에게도 어둠일 뿐이오.
언젠가 말씀하셨죠. 저에게 이 두루의 빛이 되어달라고. 하지만 이젠 살라딘님만이 할 수 있어요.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빛이 되어주실 수 있겠죠.
죽으면 안 돼요. 당신 없인 나도 살아갈 수 없단 말이오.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빛이 되어주실 거죠. 제 마지막 소원이에요.
당신은 정말 나에게 어려운 약속을 남기는군.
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라자드!
안녕.
어떻게 저런
다 끝내셨나?
복수심에 붙잡혀 있는 불쌍한 인간이군.
미친 새끼!
너 따위가 나에 대해 뭘 안단 거냐? 자, 각오해라!
아 진짜 저 아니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요. 팔라딘이 그냥 만나자마자 나 네 형이야 했으면 됐기도 했는데 팔라딘이 등신같이 기억을 잃어가지고 어버버거렸잖아요. 그 사이에 샤르노스트가 가가지고 버몬트한테 말했으면 됐어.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러면 셰라자드도 강간 안 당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왜 굳이 뒤에서 지켜보면서 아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이러고 냅둬가지고 지금 이사단이 난 거 아니야. 맞아요. 전령으로 사인에다가 나 필리비아라고 했으면 되기도 했어요. 이 여기까지 올, 올, 올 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솔직히 여러 개가 있었어요, 진짜. 근데 굳이 지들이 뭐 여기까지 끌고 온 거지, 이 병신 새끼들. 아유, 진짜 욕 나오네, 진짜.
조금 남았어.
죽여라. 그것만은 제발 돌려줘. 그것만은. 아! 아, 이건 이건 설마 설마.
아. 어, 그 펜드래곤 병동 하나 차려놔야겠는데요?
형, 살아있었어? 좋은 왕이 돼야 한다.
우리는 이렇게 다시 만났습니다. 너무나도 기나긴 시간들이 흘러버렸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것이 변해버렸습니다.
그래도 나는 동생을 사랑합니다. 와.